빛이 아주 나네, 아주. 야, 빛깔이 아주. 어. 이게 처음에는 이게 이런 색이었다는 거잖아요. 처음에는 저 뭐 밑에 있는 것처럼 이렇게 좀 진한 색깔, 진하고 좀 거친 느낌이었는데 이제 이제 해를 해를 좀 덜 보고 이제 비닐하우스에서 이제 계속 관리를 하면은 실내에서, 그러니까 베란다 이런 데서 놓으면 이제 빛깔이 나온다는 거지.
그렇지.
야, 여기 다 썰프, 여기 다 블루아이스밖에 없네?
블루아이스.
전부 다 블루아이스? 여기도 한 팔백 개? 팔백 개 정도 된다는 건가? 팔백 개, 한 구백 개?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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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좀 간격이 촘촘한 거 보니까 한 천 개 정도. 블루아이스가 천 개 정도. 그리고 이제 가장 잘 나갈 만한 거, 아, 상품성 뛰어난 게 여기에 지금 약간 맨 처음 동은 이제 포, 폭은 많은데 좀 빛깔이 좀 약간 허접한데, 여기는 이제 빛깔까지 완벽하고 크기까지 완벽한 게 한 삼백 개 정도 있네. 삼백 개 정도? 너무 작고 크기가, 크기도 딱 똑고르고, 어, 괜찮네 여기가. 이제 다음 동으로 넘어가시죠. 마지막 큰 동으로.